안녕하십니까. 아르케, 아르케, 본질, 시원, 어, 원질에 대한 얘기. 이제 오늘은 어, 굳이 나누자면 자연과학적인 얘기가 될 겁니다. 어, 자연과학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근현대 오면서 나온 말이고, 자연철학에서 일찍이 어, 찾기 시작을 했죠. 근데 이제 어, 주로 어, 헬라 문명권에서 이 원질을 찾으려고 이제 하는 그게 다른 문명권에 없느냐 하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은 힌디 문명권에서도 지수화풍 사 대, 그리고 한자 문명권 우리가 속한 그래서도 이제 뭐 화수목금토가 그거잖아요. 다 그 다섯 가지 오행 그거잖아요. 물론 이것은 이 이렇게 된 거를 찾는다기보다는 어떤 그 행이라고 하는 거를 영어로 phase라고 표현을 번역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변화의 그 뭐 단위들, 뭐 그런 요인들을 찾는 거예요. 그러나 뭐 지수화풍도 그렇고 이 그리스에서도 그렇고, 그리스에서도 지수화풍이야 사실. 엠페도클레스 같은 경우에 지수화풍 같은 거고, 뭐 그 이후에도 거의 화학적인 개념으로 이렇게 원질을 찾으려고 하고, 혹은 생물학적인 개념으로 뭐 어떤 종자를 찾으려고 하고 포자를 찾으려고 하고, 이 세상에는 하여튼 뭔가 원질 이런 것들이 다 뭐냐 이거지. 근데 이제 이게 어 결국은 쪼갤 수 없는 데까지 가보면 뭐가 있을까, 이런, 이게 바로 우주소년 아톰입니다. 우주소년 아톰을 글쎄 <laughs> 젊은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어쨌든 우주소년 아톰이 바로 어, 쪼갤 수 없는 것입니다. 쪼갤 수 없는 것. 아톰이란 말이. 그래서 이제 여러 그리스의 자연 철학자들 중에서 이제 다른 문명권에 비해서는 이 그리스가 가시적인 것 너머까지 가보려고 하는, 질서 있게 가보려고 하는 그 분위기가 형성이 좀 되어 있었어요. 그건 이제 어, 그 시대의 맥락이라든지 뭐 사회 경제적인 요인, 또 정치적인 요인, 외교적인 요인 이런 것들이 그 결합이 돼서 그쪽이 자유롭게 그런 것들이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바로 쪼갤 수 없는 것, 이게 이제 아톰이 그걸, 그거를 이제 원자론이라고 하잖아요. 어, 근데 현대 물리학도 어, 모든 것은 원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원지를 찾는 것 역시도 한번 우리 자연과 이 아르케 탐구 중에서 플라즈마까지 전에 했었습니다. 플라즈마 기억나시죠? 빅뱅도 했었고 플라즈마도 했었는데 이런 각각의 것들이 사실 다 연결이 됩니다. 질서 있게. 이거 계속 쪼개다 보면은 저런 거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쪼개다 보면은 뭐가 나오느냐? 원자가 나오지. 이를테면 뭐 탄소가 나온다든지 수소가 나온다든지 뭐 산소가 나온다든지 질소가 나온다든지 이렇게 되겠죠. 우주 전체로도 뭐 그런 것들이 나오고 주로 수소와 헬륨이 많이 나오겠지만은, 그렇다면은 그리스에서 쪼갤 수 없는 것을 이제 찾으려고 하는 것이 이제 하나의 아르케 탐구였는데, 어, 우리는 쪼갤 수 없는 그 원자까지 이제 접근을 해서 현대의 그런, 어, 현대라기보다는 근대적인 모형은 이제 원자로 세상이 이루, 이루어져 있고, 어, 그렇다. 그렇지만은 원자가 쪼갤 수 없느냐? 쪼갤 수 있죠. <laughs> 아니 뭐 핵분열도 있고 핵융합도 있고 한데 그것도 다 이제 그렇다면은 이 정말로 쪼갤 수 없는 물질이 뭐가 있을까? 현, 현대까지는 뭘로 볼 수 있을까요? 정말로 쪼갤 수 없는 것, 주사풍, 뭐 원자, 포자, 종자 또 쪼갤 수 있어. <laughs> 쪼갤 수 없는 것을 보통 아주 근원적인 그 입자라고 볼 수 있는 것을 보통 이 전자하고 핵일까요? <laughs> 전자하고 쿼크로 보통 봅니다. 이건 학생분들이 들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제가 한번 이 지저분한 데를 가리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지저분한 데가 다, 아이고, 이거 딴 거고. 자, 여러분, 야, 자, 아톰, 어, 어, 아톰. 쪼갤 수 없는 거야. 이게 여기에 들어가면은 안 된다는 거거든. 쪼갤 수 없는 게 지금 현재로는 전자라고 하는 입자하고 그 다음 쿼크라고 하는 입자로 그 모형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더럽게 안 맞네, 초점이. 어, 전자, 전자. 아, 뭔지 아시겠죠? 하여튼. 자, 그러면은 이씨, 좀 잘 써야겠다. 이 썸네일에 걸릴 수도 있잖아, 이게. 쓰면 쓸수록 이상해지네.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요거를 찾는 과정에서 어, 유명한 그 막 과학자들이 많이 나오고 하는데, 이제 우리는 되게 거시세계랑 미시세계랑 이런 공통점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유추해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아톰 하면은 핵이 있고, 너무 안 맞는구나. 이렇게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이제 되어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죠. 이게, 이게 아톰이야. 이게 쪼갤 수 없는 이거야. 근데 지금 그 학생분들이라면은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그 알기로는 어 표준 모형까지도 간단하게는 배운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거기까지 안 가더라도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플러스를 이루고 있는 것이 양성자가 있고 중성자가 있어. 실제로 그러니까는 플러스인 것도 있지만은 텅 빈 것도 있는 거야. 근데 요 각각이 쿼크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자는, 이 마법과 같은 전자는 그냥 전자야. <laughs> 이 전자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 입자인데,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어 하나의 아톰이라고 하는 우리가 물질 세, 어, 물질, 쪼갤 수 없는 물질 세계, 물질을 이루고 있는, 물질의 아르케를 이루고 있는 게 이제 아톰이라는 거죠. 아톰. 근데 요 아톰이 결국에는 전자 혹은 쿼크로 쪼개질 수 있고, 이거야말로 가장 정말로 지금 현재 모델로서는 이, 이 과학이 가지고 있는 어, 설명은 다 모델이죠. 그렇죠? 어, 아주 가, 가장 기본적인 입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어, 꽤 여러 가지, 한 열 몇 개가 돼요. 되게 비슷비슷한 친구들이. 그래서 어, 전자에 가까운, 좀 가벼운 놈들이랑 좀 무게가 있는 놈들이랑 막 이렇게 섞여 있어. 근데 이 놈들이 빅뱅이 쾅 하고 이제 압력이 이제 어마어마한 압력이 있은 후에 어, 아톰은 어, 어느 정도 시간 후에 나왔을까? 삼십팔만 년. 이 정도야, 이 정도. 그러면은 얘네들은 어떨까, 얘네들. 얘네들은 불과 삼 분 만에 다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은 처음에는 물질, 아톰이라고 하는 그 쪼갤 수 없는 단위가 없었던 거네.
그리고 여러분 요때까지 빛이 있으라 하고 나서 이제 빛이 있었고 요때까지 없었던 거 아시죠? 왜 없었을까? 이런 놈들이 막 반죽 막 그냥 뭐라고 하면 좋을까? 제사의 상으로서 바로 이제 플라즈마죠. 요 사이에 플라즈마 상태로 빛을 가립니다. 빛이 뚫고 나갈 수가 없어요. 얘네들이 안정감 있게 이렇게 되고 나서부터야 이제 빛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렇다면은 아, 궁극적인 원질은 무엇일까? 현대 그 고대에서부터 이 아톰이라고 생각했던 데에서부터 현대까지 왔을 때 보면은 이런 입자들이 기본 입자들이 되는 거죠. 가벼운 입자, 무거운 입자. 근데 야, 이제 십 년 전, 십 년 전에 힉스 입자라고 하는 게 이제 어, 이거 가지고 그 노벨상 탔죠, 이분이. 요런 건 또 뭐냐? 처음에 얘네들이 우리 참 이해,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질량이 없습니다. 처음에 이 이놈들이 질량을 매겨주는 거야. 질량을 주는 거야. 질량을 부여해 주는 거야. 그 전까지는 얘네들이 어, 그냥 플라즈마 상태로 빛까지도 막을 정도로 아주 그 강한 압력 속에서 강한 밀도를 가지고 뒤엉켜 있던 거죠. 그 플라즈마 연구하는 게 다 이제 그런 상태를 구현하려고 연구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각각 뭐 질량을 갖고, 이 질량을 갖고라는 말도 좀 어, 그 어폐가 있는데, 이 전자 질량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자의 질량이 없으면서 있어야 되거든요. 전자의 질량이 없으면서 있어야 돼. 지금 이거 뭘로 하고 있어요? 전자가 흐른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이런 전류 가지고 이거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질량이 있으면 안 돼. 빛의 질량이 있어요, 없어요? 빛도 가벼운 입자인데. 이제 우리가 표준 모델로 간신히 설명하고 있는 이것이 표준 모델의 여러 입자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를 매개해주는 입자들, 이런 것들 몇 개가 있어요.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그때 중요한 게 광자라고 하는 놈이에요. 근데 질량이 있긴 있는데 영이야. <laughs> 영에 가까워. 영은 영인데 질량은 있어야 돼. 근데 이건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계산하면은 이 질량 부분이 다 소거가 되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질량이 왜 있을까? 운동량 때문이죠. 운동량은 결국 M하고 V로 표현이 돼요. 근데 질량이 없어도 돼. <laughs> 없어도 계산할 때 무리는 없어요. 소거가 되기 때문에. 자, 아, 이거 고일 수준 정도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러면 우리가 찾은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전자형 그리고 쿼크형 이런 입자들이다 라고 표현해도 괜찮겠죠. 근데 이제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 요 전자는 입자가 맞습니까? 혹은 전자는 입자야. 근데 광자는 어때요? 입자예요? 파동이에요? 쿼크는 확실하게 입자입니까? 뭐 몰라요, 우리는. 얘네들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만져보거나 바라보거나 할 수 있는 어, 존재들이 아니에요. 막 십의 마이너스 십오 제곱 혹은 십의 마이너스 이십 제곱 전자라면은 요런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어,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없어요. 직접적으로는. 간접 증명으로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저 충돌 에너지 같은 거, 에너지는 보존이 되니까 이걸로 이제 확인을 한 거지. 그리고 그뿐 아니라 원칙적으로 이 그 작은 입자들의 아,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알지를 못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물질이라고 하면 뭔가 단단한 어떤 입자 같은 걸 생각을 하지만은 결국은 이 입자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에너지의 형태 혹은 파동의 형태, 파동의 형태. 그래서 운동량을 가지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 물질의 아르케가 뭐냐, 끝까지 가면 뭐냐, 이렇게 조금 쪼갤 수 없는 단단한 어떤 것까지 가고 싶어. 가고 싶은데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이런 이런 모형들 있죠. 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이렇게 몰려 있는 어 핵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전자가 빙글빙글 돌고 있고 이러, 이렇지 않아요. 실제로는 이 요 대부분의 이렇게 크게 그렸지만 다 거의 다 진공이고, 그리고 진짜 쬐깐한 거랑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만한 정도의 수준의 것이 이제 어 확률 모형으로 이제 특정한 오비탈에 동등한 확률로 어 파동으로 있는 거죠. 파동으로. 이 물질의 끝을 가다 보니까는 우리가 생각했던 거나 거하고 다른 다른 물질들을 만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를테면은 쿼크에 대해서도 어, 또 다른 방향으로 수학적으로 이거저거 접근을 막 해보는 것 중에 하나가 string theory잖아요. 그것도 이제 다른 방향으로 접근을 하는 거란 말이죠. 우리는 물질이라고 생각했던 게 실제 물질로 딱 알갱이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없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물질이 어떤 에너지 혹은 질량이 있으면 실제로 물질이긴 한데, 그죠? 질량이나 그 속도의 곱으로 표현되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운동량은 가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따져보니까는 굉장히 또 여러 가지 입자들이 발견이 돼. 다 간접 증명이에요. 다 이제 입자가속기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충돌을 하면은 빛의 형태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에너지가 나오거든. 그러면 이제 아, 이제 간접 증명이 된 거야. 근데 그 어떤 경우에도 어, 이놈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식의 딱 고정된 질량을 가지고 있는, 딱 멈춰 있는 이런 물질, 이걸 막 쪼개고 쪼개도 뭐, 뭐 어떤 물질이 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아. 계속 쪼개 나가다가 보면은 전혀 다른 형태, 다른 생각, 다른 접근으로 이제 가야 되지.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분들이라면은 물질의 끝판왕은 전자와 쿼크다, 이 정도까지. 그리고 어 고등학교에 요즘에 물리가 어디까지 나오는지 모르겠네. 표준 모형의 설명은 이제 가벼운 놈들이랑 무거운 놈들이랑 그리고 그, 그 거기에 어떤 힘을 매개하는 것들을 가지고 사실은 광자 가지고 어거지로 짜, 짜 맞춘 겁니다. 짜 맞췄지만은 나름대로 이제 설명이 돼. 설명이 되면 뭐 이제 일단은 쓸 수 있는 모형인 거죠. 근데 지금 연구 중인 모형들이 나중에 훨씬 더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직까지는 수학적인 가능성이죠. 이게 어, 바로 물질의 아르케, 지금까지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가보니까는 이렇게 단단하지가 않아. 단단하지가 않고 사실은 이런 거야. 운동량이고 사실은 맥동이라고 하는 에너지고, 그리고 이런 것들조차도 어, 하나의 안정적인 구조를 이루는 데는 삼십팔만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렀다. 이, 이게 되고 나서야 수소나 헬륨이, 이 두 개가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우주에. 이 아톰으로 있는 것 중에 대부분이 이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별이 생기고 그 별에서 굉장한 또 압력에 의해서 무거운 원자, 원소들이 이제 생기게 되는 거죠. 탄소라든지 질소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우리 같은 생명체가 어, 살 수가 있는 거죠. 어, 누워서 하다 갑자기 앉아서 하게, 앉아서 끝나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아르케 중에 물질에 대한 어, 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